그 다음에 이제 삼하고 사라고 하는 자, 요 범위. 자, 별표가 여기 있다. 정확하게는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다일 때는 자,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요 별표 이하에는 확률 변수가 영과 일과 이와 삼이 있고 영일 때 확률, 일일 때 확률, 이일 때 확률, 삼일 때 확률의 합이라는 것은 우리가 누적 분포로 표현할 때는 large 에프 삼이라 표현하죠. 그러면 여기까지 더한 것이 여기까지 더한 것이 지금 십육분의 십일인데 거기에다가 십육분의 사를 더하게 되면 십육분의 뭐가 된다? 이제 십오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보다 큰 쪽에 있을 때는, 즉 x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일 때는 이 누적 분포 함수는 요 별표 이하에는 일, 영, 일, 이, 삼, 사 모든 확률 변수가 다 나타나죠. 그죠? 모든 확률 변수들의 확률의 총합은 뭐다? 일이죠. 요걸 우리가 보통 에프 사라고 써도 되고 그냥 실제 값은 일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우리는 누적 분포 large 에프엑스를 구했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여기에서 에프 이라고 하는 거, 여기서 에프 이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요걸 가리키는 거죠. 요 x가 이일 때 확률. x가 이일 때 확률을 누적 분포함수 large 에프엑스를 여기서 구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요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이일 때 확률이지, 이일 때, 그치? 이일 때 확률은 요렇게 우리가 적을 수 있죠. 에프 이에서 에프 이를 뺀 것으로 계산할 수 있죠. 자, 에프 이의 의미는 뭐죠? 이 이하에 있는 확률들의 합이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 에프 이는 x equal 확률 변수가 영일 때 확률, 일일 때 확률, 이일 때 확률의 합을 얘기하는 거고, 에프 일은 일 이하에 있는, 즉 영일 때, 일일 때의 확률의 합을 얘기하는 거니까 요 말은 영과 일과 이의 확률 합이고 요 말은 영과 일일 때의 확률의 합이기 때문에 무슨 말이겠죠? 영과 일과 이일 때 확률의 합에서 영과 일일 때 확률 합을 빼게 되면 당연히 이일 때 확률이 나오게 된다는 것을 얼마, 얼마든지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에프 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여기에 해당되죠. 에프 이라고 하는 것이 십육분의 십일이고 에프 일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죠. 십육분의 뭐가 된다? 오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십육분의 이것이 얼마 된다? 육이 되어지고 이로 약분하면 이게 팔분의 삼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에서 증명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들 언제든지 자유자재로 풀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교재 오십사 번 문제하고 이 오십오 번 문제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랍니다.
자신 있는 분들은 강의를 멈추고 스스로 오십사 번, 오십오 번을 먼저 한번 풀어보시고 또 선생님 강의를 보는 게 좋겠죠. 자, 꼭 먼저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 풀어봤으리라고 제가 믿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확률 변수 x의 분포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죠. 이번엔 주어졌죠. 그러니까 확률 변수 요 xi라는 게 확률 변수 우리가 말하는 large x라 이러면 생각하면 되겠죠. 요 피엑스아이라는 것이 그 large x에 대응하는 확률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자, 자, 그랬을 때에 지금 여기서는 확률 변수 x가 마이너스 이인 경우하고, 자, 삼인 경우하고 오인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주어졌죠. 그죠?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확률 변수가 이제는 마이너스 이와 삼과 오로 주어졌답니다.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의 확률은 여기에서 자, 사분의 일이라고 했고, x가 삼일 때의 확률은 이분의 일이다 했고, 그리고 확률 변수 x가 오일 때의 확률은 자, 이렇게 사분의 일이라고 했다는 거죠. 그리고 요 세 개의 합은 당연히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그 누적 분포 함수를 구하라 할 때는 항상 확률 변수를 기준해서 전체 실수의 범위를 이렇게 우리가 쪼개어 주자라고 했죠. 그렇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작은 경우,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은 경우, 삼보다는 우리가 그죠? 크거나 같고, 아니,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은, 작은 경우, 그리고 오보다는 크거나 같은 경우, 이렇게 네 가지 구간으로 전체 실수 범위를 잘라가지고 누적 분포함수 large 에프엑스를 구하면 된답니다. 자, 먼저 우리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일 때, 자, 그때 누적 분포 함수는 자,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값을 이렇게 별표로 했을 때에 이 별표의 별표보다 작은 쪽에 있는 확률 변수는 하나도 없죠. 그죠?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쪽에 있는 확률 변수는 없기 때문에 이 누적 분포 함수 값은 항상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쪽에 놓였을 때는 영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일 때, 자, 누적 분포 함수는 어떻게 되는가? 자, 여기에 있을 때죠. 그죠? 자, 그러면 요 별표보다 그 이하에 있는 확률 변수는 요 마이너스 이라는 게 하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에프 마이너스 이, 즉 요것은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확률을 나타내니까 사분의 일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자, 그리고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오보다는 작다일 때, 자, 별표가 이제 여기에 왔을 때는 요 별표 이하에는 이제 마이너스 이도 있고 확률 변수가 삼도 있죠. 그러니까 요 경우는 요 별표일 때의 요 누적 분포 함수는 마이너스 이일 때 확률하고 삼일 때 확률의 합이죠. 그죠? 우리가 요것을 우리는 에프 삼이라고 표시하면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에프 삼이라고 표시하면 요 삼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 있는 확률 변수들에 대응하는 확률들의 합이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삼일 때의 확률의 값하고 마이너스 이일 때 두 개가 있으니 요 두 개의 합은 뭐가 된다? 그렇죠. 사분의 삼이 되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x가 자, 오보다 크다일 때, 자, 그러니까 별표가 여기 있을 때는 요 별표 이하에 있는 확률 변수는 마이너스 이하고 삼하고 오하고 세 개 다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요것을 에프 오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확률 전체 합이니까 요걸 일이라고 둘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에프 오라는 말이 오를 포함해서 그 이하에 있는 모든 확률 변수들에 대응하는 확률의 합이다. 이렇게 읽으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일 때, 삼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확률 합이니까 일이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제 요걸 여러분들이 뭐 그림으로 그리는 거는 그죠? 큰 문제가 아니죠. 자, 여기에 자, 마이너스 이도 있고, 자, 삼도 있고, 자, 요렇게 오를 표시했을 때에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영이라는, 그죠? 자, 영이라는 요런 상수함수가 되죠. 그 다음 이제 마이너스 이와 삼 사이일 때는 사분의 일. 자, 요 정도를 사분의 일이라 생각해 봅시다. 자, 마이너스 이에서 요렇게 삼까지는 사분의 일이라고 적어주면 되고, 자, 그리고 사분의 또 삼이 나와 있죠. 자, 삼에서 오까지는, 삼에서 오까지는 사분의 삼이죠. 그죠? 자, 삼을 포함해 가지고, 자, 이 오까지는 뭐가 된다? 사분의 삼이라는 상수함수고, 그리고 이제 오보다 클 때는 일이라는, 자, 오보다 클 때는 무슨 함수다? 자, 일이라는 요렇게 상수함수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그래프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려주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오십오 번도 자, 여러분 해보셔서 알겠지만 되게 쉽죠. 이번에는 누적 분포 함수를 이렇게 주어졌을 때에 누적 분포 함수를 이용해서 확률을 이제 계산하는 문제죠. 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 지금 나타나는 확률 변수는 보니까 영하고 일하고 이하고 삼하고 이렇게 네 개가 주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영일 때 확률은 뭐라고 할 수 있다? 에프 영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에프 영이 무슨 뜻이죠? 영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 있는 확률 변수들에 대응하는 확률의 합이죠. 그러면 영보다 작거나도 영밖에 없으니까 영일 때 확률이나 에프 영은 같은 말이죠. 그럼 여기서 에프 영은 얼마인가? X 대신 영들은 영이 여기 대응하니까 요 값이 이분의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일일 때 확률은 어떻게 쓸 수 있죠? 이렇게 쓸 수 있죠. 에프 일에서 에프 영을 뺀 것으로 쓸 수 있다. 그럼 에프 일은 영일 때 확률과 일일 때 확률의 합이고 에프 영은 영일 때 확률이니까 우리가 영일 때 확률과 일일 때 확률의 합에서 영일 때 확률을 빼게 되면 일일 때 확률이죠. 그러면 에프 일은 여기에 해당되니까 에프 일은 오분의 삼이고 에프 영은 여기에 해당되니까 이분의 일이죠. 자, 요걸 우리가 통분하면 십분의 육에서 오를 빼는 거니까 십분의 뭐가 된다? 일이 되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일 때 확률은 어떻게 적을 수 있죠? 에프 이에서 에프 일을 빼면 되죠. 에프 이라는 것은 영일 때 확률, 일일 때 확률, 이일 때 확률의 합을 의미하는 거고, 에프 일이라는 것은 영일 때 확률, 일일 때 확률의 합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프 이에서 에프 이를 뺀다는 말은 결국 이일 때 확률을 얘기하는 거고, 자, 그럼 에프 이는 여기에 해당되니까 오분의 사가 되고, 자, 에프 일은 여기에 해당되니까 오분의 삼이죠. 그래서 우리가 계산하고자 하는 값은 뭐가 된다? 오분의 일이 된다. 자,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삼일 때 확률을 우리가 구하라겠죠. 자, 삼일 때 확률은 뭐다? 에프 삼에서 뭘 빼면 된다? 에프 이를 빼면 되겠죠. 에프 삼의 의미는 삼일 때 확률, 이일 때 확률, 일일 때 확률, 영일 때 확률 합을 뜻하는 거고, 이일 때 확률은 에프 이라는 것은 이일 때 확률, 일일 때 확률, 영일 때 확률을 갖다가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이 두 개를 뺀다는 것은 삼일 때 확률을 얘기하는 거고, 자, 에프 삼은 일이죠. 그죠? 에프 이는 오분의 사가 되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뭐가 된다? 오분의 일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자, 얼마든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십육 번 문제가 나와 있는데, 그 여러분들이 그 문제는 여러분 숙제를 한번 해보시고 자세한 풀이는 선생님이 첨부 파일로 붙여 놓을 건데, 그 첨부 파일을 여러분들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기초만 살짝 얘기해 보면 여러분 거기 보니까 티비가 총 몇 대가 있다겠죠? 일곱 대가 있는데 두 대가 불량품이라겠죠. 그러면 우리가 불량품인 티비를 이렇게 세모로 표시하고 정품인 티비를 이렇게 동그라미로 표시했을 때에 우리가 세 대를 구입했을 때에 불량 티비를 포함되는 개수를 우리가 확률 변수 X라겠죠. 그럼 일단 확률 변수 X는 불량 티비가 하나도 안 나올 수도 있고 하나 나올 수도 있고 둘이 나올 수도 있는데 세 개는 안 되죠. 그죠? 왜냐하면 지금 세 대를 구입한다라고 얘기했지만은 이 가게에 있는 총 일곱 대의 티비 중에서 불량품은 두 대밖에 없기 때문에 삼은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요것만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여기서 이제 엑스 영을 구하라 했을 때 이 독립성이 아니죠. 그죠? 이거는 총 일곱 개에서 몇 개를 뽑는다? 세 개를 뽑을 적에 지금 불량 테레비를 하나도 안 뽑는다 했으니까 정품 다섯 개에서 세 개를 뽑는다. 즉 칠 combination 삼분의 오 combination 삼분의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그리고 자, 확률은 이제 제가 선생님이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불량품을 세 대를 구입하는데 불량품을 하나 뽑았다는 것은 총 일곱 개에서 세 개를 뽑을 때에 불량품 두 개에서 하나를 뽑고 정품 다섯 개에서 두 개를 뽑았다, 이런 뜻이죠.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그리고 X가 이라고 하는 것은 총 일곱 대의 테레비에서 세 대를 뽑는다고 했을 때에 불량품이 두 대란 말은 불량품 두 개에서 두 개를 다 뽑고 남아있는 정품 다섯 개에서 한 개를 뽑아서 계산한다. 자, 이렇게 combination을 이용해서 각각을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면 되겠죠. 요건 여러분 해보시면 칠분의 이가 나오고, 요거는 칠분의 사가 나오고, 요거는 칠분의 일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확률 변수 X라는 것이 여기 주의할 것은 영, 일, 이, 오 세 개밖에 없다는 거. 삼이 오면 안 되죠. 삼이 올 수 없는 이유는 티비를 우리가 세 개 뽑는다고 생각했다고 하더라도 불량품은 원래부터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세 개는 올 수는 없다. 요것만 여러분 조심하고, 자, 이 번, 삼 번은 여러분들 직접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